지난 주 중에 어, 제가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평소에도 뭐 일을 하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어, 기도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뭐 하고는 있는데요. 어, 가장 먼저는 우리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좀 신기하게 조금 더 기도가 아, 넓어졌어요. 그래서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그리고 평화를 위협하는 사람들이나 요인들이 있다면 사실 존재하고 있죠, 실제로. 그래서 그러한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해달라고 하는 참으로 일차원적인 그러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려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좀 했지요. 일차원적인 기도이기는 하지만 조금 수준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외칠 때에 우리가 보통 그렇게 외치지요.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정의로 다스려 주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외칠 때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안에 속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실 때에 나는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이 한결같다면 참 좋을 텐데 사람은 늘 한결같지가 않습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왜요? 하루에도 우리가 기분이 어때요? 몇 번씩 좋았다가 나빴다가 왔다 갔다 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거나 내가 바라는 어떤 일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이루어지면 그것만큼 기분 좋은 일이 없어요. 또 누군가가 나에게 계속 듣기 좋은 말을 해요. 그러면 기분이 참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런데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요. 아, 제발, 제발 좀 이런 일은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는데 꼭 그렇게 바랄 때에는 신기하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또 누군가 나에게 참 듣기 싫은 말만 해요. 그런 날이 있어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뭘 하면 참 안 되는 날, 뭘 해도 잘 안 되는 날. 그런 날은 기분이 썩 좋지 못합니다. 매우 불쾌하기까지도 하지요. 사람은 이렇게 참 연약한 존재예요. 하루에도 그런 일들 때문에 좋았다 나빴다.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고 늘 한결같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사람 있을까요? 있습니까?
보통의 어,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의롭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롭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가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에 얼만큼 죄를 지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열, 백, 천. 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은 그 모든 것이 다 죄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나는 죄인이니까. 제가 일을 하면서 이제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평화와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기도를 드렸지만 결국에는 결론은 뭐였냐 하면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는 기도였습니다. 생애, 세계 평화와 안정과 모두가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결국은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긍휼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긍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어떻게 해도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과연 소망이라는 것이 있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백을, 백이 있다라고 하면 그 하나님 말씀대로 다 지키다가 아흔아홉 가지를 다 했어도 하나를 어기게 되면 뭐라고 말씀에 나와요? 다 어긴 거라고 말씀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생각하면 참 소망이 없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렇죠? 왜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백 퍼센트 다 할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을 다 타파하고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 하나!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희망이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진리입니다. 만약에 이것을 부인한다면, 다른 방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다 가짜입니다.
혹시 어려서부터 불렀던 찬양인데 이런 찬양을 기억하십니까? 제목이 한 두세 가지 되는 것 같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게 일 절이고요. 이 절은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또 삼 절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마음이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오직 거듭나면 가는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에, 아이, 저기 이 찬양의 가사에 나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미 오백 년 전에 잘못된 것에 대해서 항거하며 개혁하고자 따로 분리되어서 나온 우리 개신교에서도 돈이면 다 되는 것으로, 힘이면 다 되는 것으로, 착한 일을 하면 다 되는 것으로, 헌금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면 다 되는 것으로, 또 어떤 경우에는 심지어 목사 말을 잘 들으면 다 되는 것으로 그렇게 잘못 가르치고 협박하고 윽박지르는 곳이 아직까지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전히 뭐 하면 복 받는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아멘 하면서 그 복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저 복이면 다 좋은 줄로 알고 아멘 아멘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채갈까봐 내가 더 크고 빠르게 아멘이라고 부르짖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멘이라고 외치는 것이 만약에 믿음의 그 고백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렇게 한다라면 한번 소리내지 말고 조용히 속으로 아멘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크게 소리 지르나 속으로 하나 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내 안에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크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게 중요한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 중에 이 년에 걸쳐서, 그렇죠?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 년 초까지 이 년에 걸쳐서 일주일이지만 이 년이 걸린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로 사 장 이십일 절까지를 묵상했습니다. 읽었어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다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방법이 사람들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알게 된 대로 한번 사랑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말이죠. 혹시 나에게 시간이 많이 있습니까? 나에게는 물질적으로 조금 풍요합니까? 나에게는 사랑이 많습니까? 나에게는 어떤 재능이나 특별한 은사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러한 달란트와 은사를 왜 주셨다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고민을 안 해보셨다면 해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계속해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또 계속해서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특별한 재능, 달란트, 또 은사 주신 이유가 나 혼자 혹은 우리 가족들끼리만 혹은 내가 아는 사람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렇게 주신 걸까요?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돈 많이 벌고 행복하라고 그러한 능력을 주신 걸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어떻게 살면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까? 돈이 얼마나 있으면 잘, 잘 사는 거예요? 요즘은 강남에 뭐 몇십억은 있어야 집을 구한다고 하죠. 우리 고덕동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십몇 억은 있어야 집을 살 수가 있어요. 전세만 해도 벌써 오억 이상이에요. 자, 십억이 있으면 잘 사는 겁니까? 백억이 있으면? 천억이 있으면? 어떤 대학, 어떤 과에 가야 행복한 겁니까? 어떤 직장에 다녀야, 어떤 차를 몰아야, 얼마나 큰 평수의 집에 살아야 과연 행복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걸까요? 제가 예전에 들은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부자가 있었나 봐요. 굉장히 돈이 많으신. 그런데 이분이 건강이 좋지 않았는지 언젠가부터 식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평생의 소원이 뭐였냐면 정말 맛있는 된장찌개와 밥 한 공기, 아니 밥 한 공기가 아니라 밥 반 공기만이라도 정말 맛있게 된장찌개와 밥 반 공기만이라도 내가 그렇게 씹어 먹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소화만 시킬 수 있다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고, 내가 내 전 재산을 다 줄 테니까 나 건강을, 내 몸을 좀 그렇게 만들어줄 사람 없겠냐고 그렇게 고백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잘 사는 것이란, 행복한 것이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고 행복한 것일 겁니다.
세상에 말하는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차, 좋은 집, 이것은요, 사람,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누구나 노력하면 다 가질 수 있는 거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말이죠. 요즘 뉴스에 한참 시끄러운 뭐 그런 뭐 누구의 백으로 뭐 이런 거 빼고 그냥 정상적으로 노력을 하면, 정말 열심히 살면 어느 정도는 다 누릴 수가 있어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요. 또 세상을 살아가는 관점 또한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뭐가 최고일까요? 돈, 권력, 명예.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돈, 권력, 명예가 최고의 가치가 아니에요. 그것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열심히 열심히 다름질한 후에 받게 될 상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그 생명의 면류관. 누구와 함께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와 함께 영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결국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열심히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 혼자만 그 영생을 누리고자 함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혹시라도 하나님을 모르거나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웃들이 있다면 전하고 제대로 알리는 역할을 감당하면서 말입니다. 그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전도라고 하지요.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나의 순종함으로 전하는 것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사는 이천이십 년이 한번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의 방법에는 무엇이 있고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고 찾아서 사랑하는데 만약에 그것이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것이라면 잘못된 것입니다. 다시 찾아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이천이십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에는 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죄인임을 자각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능력과 힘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